하나. 나 보일, 와, 잠깐만. 어, 나 이거 저번에 못 풀었는데 보일, 보일 것 같은 이런 느낌. 나 찾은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그린입니다. 제가 드디어 감기도 다 나았고 지난주 내내 편집 매일매일 하면서 열심히 달렸는데 참 게으른 주말을 잘 보냈고요. 가끔씩은 좀 그런 게으른 시간이 필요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제가 오늘은 serious한 그런 주제 말고 좀 쉬어가자는 의미에서 재미 위주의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주제는 아이큐입니다. 아, 아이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중학생 때 IQ 검사를 받고 그때부터 줄곧 별로 아이큐에 큰 의미를 두지 않고 살아왔던 것 같아요. 제 아이큐가 뭐 그렇게 높은 수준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고, 저는 엠비티아이나 애니어그램 같은 그런 성격 유형 검사는 굉장히 좋아하고 흥미롭게 바라보는 사람인데요. 그 이유는 그러한 성격 유형 검사가 나 자신을 성찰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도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아, 나는 이런 유형의 사람이야. 그러니까 난 이런 거야. 이런 게 아니라, 아, 나는 이런 유형의 사람이니까 이런 부분을 개발시켜야겠구나. 아, 나에게는 이러한 방어 기제가 있을 수 있겠구나. 뭐 그런 거? 근데 아이큐는 좀 사람들을 IQ, 이 두뇌, 지능이라는 기준으로 좀 너무 섣불리 재단을 해버린다? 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사실 아이큐에 대해서는 정말 별로 관심도 없었고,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조던피터슨 교수님 추천드렸었죠. 근데 그분께서 그 아이큐에 대한 이야기를 하신 동영상을 봤어요.
The I Q people have defined intelligence in a
그분의 입장은 아이큐는 타고나는 것이고 제대로 된 환경을 제공받지 못한다면 높은 아이큐의 사람이 아이큐가 떨어질 수는 있어도 낮은 아이큐로 태어난 사람이 높아질 수는 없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IQ 범주별로 이 범주의 아이큐의 사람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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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을 할 수 있고 이 범주의 사람들은 이런 이런한 일들을 할 수 있다. 뭐 그러면서 IQ 이제 팔십오 이하 그 사람들에게는 지금 굉장히 힘든 시기이고 또 이것이 큰 사회적인 문제가 될 거라는 네, 그런 말씀까지 하는 거를 보면서 갑자기 궁금해지더라고요. 그 제가 옛날에 중학생 때 IQ 검사했을 때 그 결과를 알릴 수 없게 되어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생활 기록부를 우연한 기회에 이렇게 딱 보게 되면서 아, 네, 아이큐는 이거구나 하고 IQ 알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이십 년이 더 지났으니까 지금은 어떨까. 그래서 인터넷에서 무료로 할 수 있는 아이큐 테스트를 찾아보다가 하나를 발견하고 해봤는데 결과도 비슷하게 나왔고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엔 너무 쉬운데 끝으로 갈수록 와, 이건 진짜 모르겠다. 네, 그런 문제들도 몇 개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문제들을 풀어가는지, 그리고 또 제가 결국은 풀어내지 못한 그런 문제들을 또 여러분들은 풀 수 있으신지, 그런 분들이 혹시 있으시다면 좀 저한테 알려주시라는 <laughs> 네, 그런 생각으로 이 아이큐 테스트 검사 과정을 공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궁금하거든요.
나는 진짜 그 패턴이 절대 안 보이는데 어떤 분들께는 보일 거고 과연 그게 무엇일까? 그리고 또 같은 문제지만 사람들에 따라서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좀 그런 것들이 궁금해졌어요. 조던피터슨 교수님 영상을 보고 난 지금도 사실 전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아이큐로 한 사람의 어떠한 그런 잠재력을 그렇게 딱딱 끊어서 재단을 할 수 있는 건지. 제가 IQ 관련 자료들을 많이 찾아봤는데 아이큐보다는 이큐가 중요하다, 뭐 이런 의견도 있고, 이제 다중지능 이론도 제가 봤고, 천구백 년대 초반에 어떤 사람이 굉장히 아이큐에 대한 맹신, 그 정도로 아이큐를 신뢰하는 사람이 있었고, 그 사람이 그것을 증명하고자 이제 아이큐가 높은 아이들을 선발을 해서 그 아이들이 이제 앞으로 어떤 직업을 갖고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지 관찰을 아마 꽤 오랜 시간 했겠죠. 근데 결과적으로는 오히려 굉장히 높은 아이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 막 고위 공직자라든지 아주 높은 자리에서 일을 하는 거는 매우 극소수였고, 평범하게 대체적으로 이제 살아가는 그런 양상을 보였고, 오히려 아이큐가 낮아서 떨어졌던 학생들 중에서 노벨상이 나오는 네, 그런 결과를 보면서 아이큐에 대한 굉장히 그 맹신을 했던 그분이 사람의 어떤 인생에 대한 성취는 아이큐에 달린 것이 아니다라는 결론을 결국은 냈다고 해요. 지금 저도 아이큐가 높다고 무조건 똑똑하고 뭐 세상을 잘 살아갈 것이다, 뭐 아이큐가 낮다고 해서 인생 살기 힘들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그냥 오늘 하는 것도 그냥 재미로 <laughs> 재미로 그냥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그리고 제가 전 과정을 공개를 할 거기 때문에 혹시 IQ 검사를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더보기란에 그 링크를 남겨놓을게요. 그곳으로 가셔서 먼저 IQ 테스트를 해보시고 이 영상을 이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음. IQ 테스트 같은 거 하고 싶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보셔도 되고요. 제가 이번에 한 IQ 테스트는 멘사 유형 테스트 최하 칠십오에서 최고 백사십오 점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IQ 테스트이고요. 레이븐스 매트릭스 테스트라고 하네요. 아, 이름 길다. 시작하기 전에 아이큐를 공개를 할까요 말까요? 공개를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제가 저번에 막 몇몇 문제를 찍었던 것이 또 이번에는 잘 못 찍어서 더 낮게 나올 수도 있고 더 잘 찍어서 더 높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결과가 나온 다음에 말씀을 드릴게요. 저번에 뭐가 나왔는지, 그리고 제가 중학교 때 몇으로 나왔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IQ 테스트 시작해볼까요? 아, 여기 보이시죠? 요거 요거 요 사이트예요. 여기 오시면은 누구나 무료로 네, 테스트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볼게요. 일단 첫 번째 장은 너무 쉬워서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일 번 문제 보고 이게 뭐야? <laughs> 아무리 일 번이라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 번은 그냥 딱 봐도 패턴이 F겠죠? 삼 번도 그냥 딱 보이죠? 오른쪽으로 갈 것이고, 자, 사 번. 아, 이것도 너무 쉽죠? 그냥 G지. 이거는 뭐 설명할 필요가 없어. 오 번. 이것도 네, 쉽죠? 첫 페이지 굉장히 쉬운 난이도로 넘어갑니다. 이것도 딱 보입니다. H. 칠 번. 요거는 요렇게 되는 거니까 요렇게 B. 자, 팔 번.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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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세모 동그라미 네모니까 세모 동그라미 나오겠지요. 그래서 E. 구 번도 그냥 딱 봤을 때 그냥 이거 H. 저는 이거 문제 풀 때 그냥 전체적인 그림을 먼저 딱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맞는 그림 딱 넣고, 십 번은 보니까 양 옆에 오른쪽 왼쪽 것이 중간으로 이제 반 정도 포개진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H. 십일 번. 십일 번은 저는 어떻게 이해를 했냐면 얘가 이제 정삼각형이잖아요. 근데 요 모양대로 이렇게 길어졌어. 그럼 얘는 이렇게 십자가인데 좀 더 그냥 커지겠죠. 똑같이 모양이 유지된 상태로 커질 테니까 C. 십이 번. 얘는 봤을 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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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뭔가 좀 움직임에 대한 그런 패턴이 있고, 그래서 일단은 딱 서 있는 그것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일, 이, 삼, 삼, 일, 이, 이, 삼, 그러니까 하나겠죠, 하나? F. 십삼 번은 얘가 갈라지네요. 그러니까 B. 십사 번은 얘랑 얘랑 이렇게 합쳐졌는데 이 포개진 부분이 사라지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안 포개지고 요게 포개질 테니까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은 D가 되겠네요. 자, 아직까지는 아주 무난하죠. 네. 합쳐졌다, 합쳐졌다, 합쳐졌다. H. 여기는 검정색, 흰색 합쳐진 거 일단 네모일 거고, 지금 일단 봤을 때 네모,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세모, 네모. 그냥 전 간단하게 생각해요. 지금 검정색 애들은 다른 애들이잖아요. 근데 얘가 아니니까 동그라미가 들어가겠죠. E라고 생각합니다. 맞겠지? <laughs> 그리고 십칠 번. 얘는 딱 봤을 때 이렇게 움직이죠? 그래서 얘는 거 F. 십팔 번은 얘랑 얘랑 합쳐졌는데 합쳐진 게 아니라 빼기 됐어, 빼기. 얘에서 얘를 빼면 얘고, 얘에서 얘를 빼면 그냥 C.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이쪽으로 오면 E. 이십 번. 일단 지금 패턴이 이렇게 두 개 뭉쳐져 있는 애, 그 양방향으로 잘 돼 있는 애, 얘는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데 이렇게 하나씩 띄어진 애 <laughs> 이렇게 있잖아요. 지금 얘가 얘니까 아, 이런 애를 찾아야 되는데, 이런 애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법칙이 아니다. 여기 걸려있고 얘 옆으로 오고 얘가 앞으로 오고. 네, D입니다. 다음 페이지. 얘는 딱 봤을 때 점점 하, 이렇게, 이렇게 되고 있죠. 이렇게, 이, 이렇게 G. 이십이 번. 일단 봤을 때 눈에 띄는 거는 네모, 세모, 아니다. 네모, 동그라미, 그리고 얘는 도형 없는 거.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요. 아, 이것은 무엇일까요? 옆으로도 보겠습니다. 옆으로 봤을 때, 아, 일단 제 생각하기엔 여기 네모가 들어갈 것 같고요. 왜냐면 요렇게 요렇게 봤을 때 지금 없는 게 네모니까. 그럼 동그라미, 아, 아, 맞네, 맞네. 이게 지금 얘도 있어야 돼. 얘는 이미 있잖아. 그러니까 네모만 있으면 돼요. A. 이십삼 번. 어... 일단 보이는 건 이러한 대각선 패턴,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또 세모, 네모, 동그라미가 다 들어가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일단 여기 세모가 올 것 같고, 그러면 이 검정색이랑 흰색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 검정색 동그라미가 안에 있어야 되네. B, B. 그리고 얘는 무엇일까?
일단 제가 눈치를 챈 것은 요렇게 생긴 애, 뭔가 이렇게 오목하게 생긴 애가 각 줄마다 하나씩 다 있고, 얘도 하나씩 다 있고, 이렇게 위에가 좀 뚫린 것 같은 애가 또 하나씩 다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 요렇게 연관이 되고 요렇게 연관이 되고 요렇게 연관이 되는 거니까 여기 지금 뭔가 뚫린 애가 있어야 돼. 뚫린 애가 있어야 되는데 뭐가 있으면 좋을까요? 아, H. 제가 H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이걸 뭐라고 하죠? 사다리꼴이라고 하나? 이렇게 생긴 애가 이 줄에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예요. <laughs> 그리고 이십오 번. 이거는 정말 단순하게 생각했어요. 요 두 개의 애가 눈처럼 생겼잖아요. 눈이 이제 안으로 이렇게 모인 것처럼 생겼잖아요. 얘는 눈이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된 것처럼 생겼고, 그러니까 얘도 그냥 바깥으로 생기면 될 것 같은데. B. 네, 그렇습니다. 다음. 일단 얘는 딱 봤을 때 제가 느껴지는 건 시계 방향으로서의 방향성. 얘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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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갔고, 시계 방향으로 전부 다 돌아갔을 때 요 모양이 됐고, 또 그게 시대, 시계 방향으로 돌아갔을 때 요렇게 됐고, 아, 이거는 easy peasy. 네, A. 그리고 얘도 보니까 빼기 문제인 것 같아요. 맞네. 요거를 안 빼고 빼니까, 그치. 그럼 얘를, 얘가 요렇게 되면은 요 부분이 빠지니까 하나, 둘, 셋, 넷. H. 일단 얘는 빠지고 얘가 생기는 거니까 네, H 맞네요. 어... 일단 얘도 그냥 딱 봤을 때 동그라미 안에 있는 거, 네모, 얘는 아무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 십자가 모양. 일단 그게 보이고, 또 요렇게도 패턴이 있어요. 일단 그럼 여기에 들어갈 것은 중간에 뭔가 네모가 있는 거야. 근데 네모 혼자 있냐 동그라미 안에 있냐 지금 이 문제인데, 그냥 간단하게 그냥 생각을 하겠습니다. 전부 다 동그라미가 있는데 얘는 없으니까 동그라미 있어야 돼. G 이십구 번. 지금 얘가 크기가 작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 사각형이 이 십자가 모양만큼 작아져야 된다? 그래서 요, 얘라는 결과가 나왔고, 음 맞네 맞네. 얘는 요런 방향성을 가져야 되니까 요렇게 돌아간 거고, 그럼 얘는 십자가 모양으로서의 방향성을 가져야 되니까 시계 방향으로 좀만 돌아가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아 맞다 맞다. 아 그리고 크기가 작잖아. 크기가 작잖아. 크기가 작으니까 A랑 E 중에 하나인데 일단 똑같은 건 아니고 좀 돌아가야 되니까 E, E. 그쵸? 삼십 번. 딱 보니까 얘가 안으로 들어갔는데요. 얘도 여기 안으로 들어갔고, 그럼 얘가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돼야 되지? 네모는 유지된 채 세모. 아, 이게 합쳐지는 건데 일단 이 안에 있는 것만 살아남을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맞나? 아, 여러분, 제가 생각하기에 이거는 얘가 좀 축소가 되면서 얘로 들어갔잖아요. 얘도 좀 축소가 되면서 얘로 들어갔고, 근데 겹치는 부분이 사라졌다고 저는 생각을 할게요. 왜냐면은 겹쳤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얘가 포개졌을 때 이제 그 부분이 없어져도 원래 있었던 모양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원래 있었던 모양이 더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원래 있었던 모양이 더 중요한 거야. 그러면 얘가 여기로 쏙 들어갔어. 어, 그러면 여기 동그라미가 남을 거고 C, C인 것 같습니다. 아, C가 아니라 A인 것 같습니다. 어, 잠깐만 생각을 해볼게요. 얘가 안으로 들어갔다. A 맞다고 생각해요. A. 얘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풀어보겠습니다. 그냥 저는 뭐가 좀 눈에 띄었냐면 <laughs> 지금 요게 여기 들어가면 합체가 될 거 아니에요? 얘도 여기로 들어가면 합체가 되고 뭐 별로 쓰잘데기 없는 것 같긴 하지만, 그리고 얘네들이 방향성이 있는데 얘가 이렇게 똑바로 서 있고 옆으로 이렇게 딱 됐을 때 이렇게 돌아갔고, 일단 여기서 좀 제가 어렵게 느끼는 거는 얘 중간에 있는 애 뭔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얘가 얘가 됐다고 생각을 해볼까? 반씩 나눠. 반씩 나눠서 여기. 근데 이게 뭐 먹다 남은 사과도 아니고 <laughs> 뭐지? 저번에 뭐 했었는지 생각은 안 나요. 찍었기 때문에. 이유는 뭔지 모르겠지만 A인 것 같아요. 왜냐면 <laughs> 단순하게 생각할게요. 지금 여기 여기 뭔가 이런 규칙성이 있는데 지금 얘랑 네모랑 얘랑 전혀 관계가 없잖아. 그리고 뭔가 좀 이렇게 딱 정, 정사각형 느낌? 딱 이렇게. 그래서 그냥 A. 그냥 A 하겠습니다. 여러분 찍은 거예요? 네. 감으로 때려 맞추기. A. 아, 조금씩 어려워지기 시작했다. 제가 한번 풀었지만 다시 풀어야 돼요. 이런 거는 딱 봤을 때 안 보이니까. 음... 근데 이것도 좀 뭔가 전체적으로 딱 봐야 될 필요성이 있어. 딱 봅시다. 아, 얘도 그냥 감으로 때려 맞추겠습니다. 얘는요, 이 같은데? 왜냐고요? 이유는 그냥 그런 것 같아서입니다. 이 같아. <laughs> 설명할 순 없지만 이 같습니다. 네, 그냥 넘어갈게요. 삼십삼 번. 아, 이것도 좀 난해했어. 지렁이도 아니고. 근데 얘는 봤을 때 좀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서 있는데 여기 이렇게 돼. 이렇게 되고 이렇게 있었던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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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명히 방향에 대한 어떤 연관성이 있, 있을 것 같거든요. 방향에 대한 연관성. 제가 아무래도 좀 헛다리를 짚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방향에 지금 패턴을 찾아보려고 하는데 안 보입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어, 뭔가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 그래요. 일단 이거는 찾았어요. 이렇게 지렁이처럼 생긴 애들이 똑같은 애들은 없어. 그러니까 저 물음표에 들어갈 애도 똑같은 애는 아닐 거야. 그리고 저 이렇게 약간 무한대처럼 생긴 쟤도 방향이 지금 좀 일단 달라졌잖아요. 그러니까 쟤도 왠지 똑같은 애는 안 들어갈 것 같아. 진짜 모르겠네요, 여러분. 찍겠습니다. 네, 찍겠습니다. 일단 얘 아니고 왠지 얘가 들어갈 것 같아. 똑바로 서 있는 애 아니면 이쪽으로 있는 애. G로 찍겠습니다. 네.
정말 백 퍼센트 찍은 문제가 나왔네요. 자, 삼십사 번. 얘는 처음에는 검정색 동그라미의 방향을 이렇게 봤는데 그 패턴을 찾으려고. 근데 그 위치에는 어떤 패턴도 제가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다르게 보니까 뭐처럼 보였냐면 안쪽에 있는 동그라미는 더하기, 바깥쪽에 있는 애들은 빼기. 아무튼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을 때 얘 더하기 얘, 얘, 얘는 얘죠. 안쪽에 있는 거 플러스 이, 얘는 마이너스 삼죠. 얘는 플러스 일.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이. 근데 얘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니까 얘는 그냥 동그라미만 있는 거. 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G. 삼십오 번 보입니다. 네, 패턴이 보이네요. 얘가 이제 이쪽으로 움직였을 때, 요렇게 요렇게 움직였을 때 얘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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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겠지. 정답은 C? 어, C네요. C. 다음 페이지. 헉! 이거 나왔다. 여러분 저 여기 진짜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 삼십육, 삼십칠, 삼십구 번은 진짜 감으로도 못 찍겠어. 진짜로. 그래서 여러분, 자, 지금부터 진짜 시작입니다. 제가 저번에는 좀 보다가 포기를 했지만 이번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가능하다면. 어, 자, 일단 제 눈에 띄는 것은 검정색과 밝은 회색, 어두운 회색 이것이 있다는 거. 그리고 걔네들이 어떤 이유인지 몰라도 하나, 둘, 세 개씩 변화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각 색상별로 꼭 하나, 둘, 셋, 그러니까 한 번에 두 개가 들어갈 순 없어. 검정색 두 개랑 회색 두 개가 들어갈 순 없는 거지. 근데 사실 이러한 분석은 별 도움이 안 되는 게 어차피 지금 A부터 H까지 <laughs> 전부 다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전혀 쓰잘데기 없는 분석이고요. 어떤 패턴이 있을까요? 잠깐만, 뭔가 보일 것 같기도 한데. 어, 잠깐, 잠깐. 아, 아니다, 아니다. 제가 각각 개수, 그래서 이 검정색 세 개, 두 개, 두 개 이런 식으로도 찾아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음, 그런 식으로도 패턴이 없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 잠깐, 이거는 좀 패턴이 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그럼 이쪽은 다 세 개인가? 음, 그러니까 하나, 둘이 나온다면 하나, 하나. 아! 일단 하나 패턴을 찾은 것 같다. 여기에 일단 검정색 세 개짜리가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쪽 대각선으로 봤을 때 검정색 하나, 검정색 세 개, 검정색 두 개 맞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 그런 것 같으니까 찍더라도, 근데 그게 맞는 것 같네요. 보기를 봐도. 왜냐면 검정색 세 개끼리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있어. 어. 일단 그렇게 좁혀 나가도록 해보죠. 요렇게 됐다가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셋, 셋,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아, 잠깐, 잠깐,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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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뭔가 보일 것 같아, 보일 것 같아. 셋, 셋, 둘, 하나, 둘. 헉, 그러면 요렇게 봤을 때 하나. 나 보, 와, 잠깐만. 어, 나 이거 저번에 못 풀었는데 보, 보일 것 같은 이런 느낌. 잠깐만. 아니네요. 아니었습니다. 좀 더 보죠. 음. 하나, 둘, 셋. 어, 하나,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건가? 음, 모르겠다. 하나, 둘. 아닌데. 음, 그렇게 보지 말고 다르게 보자. 다르게. 다르게 보자. 그러면 하나, 둘, 하나, 하나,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는 되나? 하나, 둘, 이렇게 안 되는데. 하나, 둘, 셋. 하나, 셋. 하나, 하나, 둘, 셋. 전체 합? 오, 칠, 사, 육, 삼, 사, 칠, 사, 오, 삼, 육, 사, 오, 사, 육, 오. 아, 아, 잠깐만요. 칠, 육, 오. 저 잠깐 메모장 좀. 칠, 육, 오. 두 번째가 감게 여섯 개, 그리고 제일 밝은 게 다섯 개. 두 번째 거에서는 블랙이 사, 육, 여섯 개. 어, 잠깐, 이거 맞나? <gasps> 맞으면 어떡하지? 삼, 사. 어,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어떡해, 어떡해. 나 진짜 맞는 것 같아. 어머, 이게. 그럼 마지막으로 밝은 게 하나, 둘. 아, 이렇게 되면, 어, 잠깐, 잠깐. 근데 둘, 넷, 일곱. 어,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찾은 것 같아, 여러분. 저 진짜 찾은, 잠깐만. 흥분하지 말고, 자, 끝까지, 끝까지. 자, 그러면은 마지막에서는 이게 더하기 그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우와, 그 상상도 못했네. 우와, 잠깐만. 일단 그러니까 내가, 맞네. 그럼 일단 블랙은 마지막에 내가 예상으로 블랙은 다섯 개가 돼야 되고, 그리고 중간 거는 네 개가 돼야 되고, 그럼 마지막으로 밝은 게 여섯 개가 돼야 돼. 자, 그게 만, 그게 있는지를 한번 보, 그러면은 블랙이 다섯 개가 되려면 세 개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일단 세 개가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중간 게 네 개가 있어야 돼. 총 합이. 그럼 중간 거. 어? 이렇게 되면, 아, 잠깐, 칠, 육, 오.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사가, 사가 없잖아. 사, 칠, 칠, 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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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간 게 칠이 돼야 돼요. 칠. 그러면 오니까 두 개만 있으면 돼. 두 개. 자, 그러니까 마지막에 있어야 될 거는 블랙이 총 세 개가 있고, 그리고 중간 것이 하나, 둘, 셋. 중간 게 두 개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제일 밝은 게 여섯 개가 있어야 되니까 하나만 있으면 돼. 어머! 맞았나? 잠깐, 그, 그것만 찾는 거야, 그거. 그럼 일단 세 개. 그러면 중간 게 두 개인 거는, 중간 게 두 개인 거는 F랑 E네요. 어머! 근데 여기서 또 풀어야 되는구나. 방향성. 아, 이거 방향성도 찾아야 되네요. 자, 여기까지 온 이상.
여기까지 온 이상 어, 해봐야겠어.
일 분 뒤.
여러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이인 것 같아요. 네, 이인 것 같습니다. 방향적인 것은 제가 확실하게 논리적인 단서를 찾지는 못했으나 어, 저 그래도 이번에 좀 많이 왔어요. 자, 삼십칠 번 모릅니다. 저 이거 절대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잠깐만. 그러니까 얘가 없어지면서 여기 생기고 하나를 옮겨갔어. 근데 얘가 이쪽으로 오면서 얘가 생겼어. 그리고 여기서는 또 얘가 이쪽으로 옮겨가면서 얘가 알을 낳았다. 근데 이 알이 또 네모가 되고, 아, 제가 사실 저번에 풀었을 때는 좀 생각을 해보다가 너무 골치가 아파서 그냥 찍었거든요. 지금 분명히 동그라미 검정색 흰색 얘네들이 뭔가 알을 낳고 낳고 먹고 낳고 먹고 그래서 자신의 종족을 번식시키는, 아무거나 고릅시다 딩동댕 이런 식으로 찍을 순 없으니까 가장 마음에 드는 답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어졌어. 생겼어. 아, 근데 이게 뭐야 도대체. 두 개가 생겼어. 두 개가 생기면서 이쪽으로 내려왔어. 내려와서 또 알을 낳았지. 아니 근데 이게 뭐야. 그러니까 저기 생겼어. 생기면서 얘가 하나 생겼어. 그럼 여기 또 생기겠지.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해봅시다. 얘들이 진짜 종족을 번식하려는 그런 욕구가 있느라고 친다면 일단 땅 따먹기를 다 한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상 알을 만들어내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알을 만들어내봤자 더 번식할 곳이 없기 때문에 네, 저는 이로 하겠습니다. 네, 이로 할게요. 삼십팔 번은 얘가 이렇게 화살표 방향대로 쭉 커졌고 방향은 일단 요렇게 돼야 돼. 요렇게 돼야 돼. 요렇게 돼야 되고 흑과 백의 위치가 바뀌어야 돼. 지금 요 화, 화살표 때문에 제가 보기엔 그래요. 방향만 반대로 바뀐 상태가 H죠. 근데 얘가 또 이 화살표 방향대로 이렇게 좀 이렇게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F. 답은 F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네. 아, 삼십구 번 이것도 모르겠어요. 이것도 제가 그냥 찍었어요. 세모 동그라미 X. 그래, 다 세 개씩 있는 거 알겠고. 근데 이거는 뭐 하고 싶은 의지조차 좀 상실을 하게 만들 정도로 진짜 모르겠습니다. 세모와 동그라미와 X. 네, 제 눈에는 걔네들이 보이네요. 세모 동그라미 X. 패턴. 패턴은 어 약간 그런 패턴이 있는 것 같 그스림이기도 하고, 아, 지금 좀 조금 보이는 건 있다. 직감에 의존하겠습니다. 지금 얘 세모 모양을 잘 보시면 세모 모양이 이렇게 돼 있고 얘도 이렇게 돼 있고 또 여기서 두 개 있고 여기 두 개 있고 여기 두 개 있고 이런 느낌적인 느낌. 근데 여긴 또 두 개가 동시에 연달아 있잖아. 에이, 그러니까 아니잖아. 세모만 집중을 했으니 동그라미도 볼까요? 동그라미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렇게 요렇게 어, 전혀 패턴 하나도 안 보이고요. 자, X, X 패턴, 네, 하나도 안 보입니다. 네, 제일 마음에 드는 녀석으로 찍어보도록 하지요. 음, 잘 마음에 드는 애는요. 마음에 드는 애가 없는데, 여러분. 어떡하지? 하나하나 볼까? 너무 전체적으로 봤나? 숲 말고 나무를 보도록 해볼게요, 한번. 아, 한 저기 안에. 아, 오, 어? 어? 잠깐만. 나 뭐지 뭔가 보일 것 같아. 어? 잠깐만. 이거. <clears throat> 일단 하나는 이렇게씩 있고, 아, 하나는 찾아냈다. 하나. 패턴 하나 찾아냈습니다. 일단 X랑 세모랑 동그라미랑 하나씩 들은 칸이 다 있어요. 전부 다. <laughs> 옛날에 여러분 수학, 제가 수학을 잘 못했거든요. 수학 문제 풀 때 공식에 넣어서 풀면 되는데 이제 그런 게 안 되는 학생들은 진짜 막 엄청 노가다 하잖아요. 막 사람까지 그려가면서 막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그려가면서 이제 좀 그런 거를 응용을 해서. 아, 그러니까 일단 B는 아니고, 아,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잘 찍을 수 있을 것 같긴 하다. 음. 자, 가로 방향의 패턴을 하나 찾았으니까 세로 방향의 패턴도 하나 찾아볼까요? 세로 방향. 아, 아, 세로 방향에도 그러네. 세로 방향에도 세모 X 동그라미 있는 애들이 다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애를 한번 찾아봅시다. A, 일단 A, A가 있고, 그리고 B는 없어. C는 하나, C, 그리고 D는 아니고 E, E는 아니네요. F, F도 아니고 G는 G 아니고 H는 H도 아니다. 아니다, 맞다. H. 자, 여러분 답이 A, C, H로 제 기준에서 추려졌습니다. A, C, H. 그럼 이런 순간에는 이제 답을 보는 거지. 이 답. 답 이 세 개 중에서 뭐가 제일 그럴듯한가? 음, 이거는 이제 또 위치에 대한 건데 이제. 하, 위치에 대한 게 분명히 뭐가 있어. 네, 제가 지금 못 찾는 게 하나 있어요. 하나, 둘. 헉, 찾았다! 어? 뭐야, 이거 의외로 간단한 거였잖아. 응? 레알? 그렇게 간단한 거라고? 아, 제가 지금 찾은 게 보니까 <laughs> 여러분 되게 단순한 건데요. 세모 동그라미 X 있는 애들이 계속 옆으로 바뀌면서 위치가 계속, 계속 달라지거든요. 그 줄이. 얘는 여기, 여기, 여기. 얘도 여기, 여기, 여기. 얘도 여기, 여기. 그러니까 다음엔 중간에 오겠지. 그러니까 일단 지금 A, C, H 중에 C는 아닌 것으로 또 추려졌어요. A랑 H만 남았네? A랑 H의 가장 큰 차이점은 동그라미가 모여있냐 일자로 있냐 이건가? 아, 여기까지 온 이상 포기하고 싶지 않아. 저 끝까지, 아, A랑 H 딱 둘밖에 안 남았는데. 띵, 띵, 띵. 야, 그렇게 보면 안 될 것 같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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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어, 잠깐, 맞나? 하나, 둘, 셋. 헉! 찾았다, 찾았다, 찾았어, 찾았어. 여러분, 찾았어요. 아까 전에 그 패턴대로 보면 되는 거였어. 잠깐만. 얘가 여기, 여기, 그 중간에 있을 거야. 이건 아까 찾은 건가? 내가 지금 무슨 말 하고 있었죠? 내가 뭘 찾은 거지? 아, 이건 아까 찾았던 거잖아. 나 지금 뭐 한 거야? 얘 당연히 중간에 있겠지. 그치? 이렇게 봐도 그러니까 중간에 있겠는데요. 그렇구나. 그래, 아까 찾은 거였구나. 음. 여러분, I'm sorry. A로 하겠습니다. A. 그 이유는 동그라미가 모여있는 게 더 좋네요. A. 제출을 누르겠... 제출을 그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땡. 아!
저번에 못 풀었던 거 풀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큐가 나온 것 같아요. 저번에는 백이십육이 나왔었거든요. 제가 중학생 때 봤었던 아이큐 테스트에서는 백이십삼이라는 결과가 나왔었거든요. 무슨 아이큐 테스트였는지 모르겠어요. 전교생을 대상으로 하는 거였는데, 그래서 저는 그거 보고 아, 나는 천재는 아니구나 그냥 이러고. 여러분, 그러면 아이큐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 자유롭게 나눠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끝에 끝끝내 못 풀었던 문제가 있잖아요. 두 개, 아니다, 중간에 또 있어서 중간에도 한, 한두 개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 문제에 대한 명쾌한 해설을 해주실 분이 있다면 매우 환영합니다. 제가 또 궁금한 건 못 참거든요. 네, 자, 이렇게 오늘은 우리 아이큐 테스트를 한번 해보았고요. 제가 이번 주에는 영상을 많이 못 올릴 것 같아요. 워낙 집순이긴 한데 좀 스케줄이 조금 생겨서. 저 사실 제 채널 시작하고 너무 재밌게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충분히 표현하진 못하지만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무엇보다 자신의 경험과 의견 나눠주시는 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여러분들 덕분에 제 박그린 소통 채널이 살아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 쉬어가는 코너 아이큐 테스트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그러면 천재 아닌 박그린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